안녕하세요. 랜드로버 사용설명서의 디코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식 디스커버리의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식 디스커버리는 모두 다섯 가지 모델이 국내에 수입되는데요. D 이오공 S, D 이오공 S E, D 삼백 R-Dynamic HSE 등의 세 가지 디젤 모델과 P 삼백 S E, P 삼육공 R-Dynamic SE 등의 두 가지 가솔린 모델입니다. 먼저 D 이오공 S 모델의 기본 옵션 사양입니다. D 이오공 S 모델에는 이백사십구 마력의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과 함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되며 팔 단 ZF 변속기가 적용된 사륜 구동 방식입니다. 핸들의 좌우측에 위치한 paddle shift를 통해 수동 변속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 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오일이이 디자인의 실버 색상입니다. 다음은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에어 서스펜션은 승하차 시 차량의 높이를 낮출 수 있으며 오프로드에서 높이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시그니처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주간 주행등은 헤드램프 디자인을 따라 켜집니다. 다음은 블랙 roof rail입니다. 블랙 색상의 roof rail이 기본 제공됩니다. 다음은 keyless entry입니다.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도어 손잡이의 센서를 통해 잠금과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스처 tailgate입니다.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발로 차는 동작으로 tailgate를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입니다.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는 열선과 auto dimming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조수석에 비해 녹색 필름이 붙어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sliding front sunroof와 고정식 rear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차량에 내장된 블라인드를 열거나 닫아서 햇빛을 차단할 수 있으며 열고 닫을 수 있는 sliding front sunroof는 가볍게 눌러서 tilting이 가능하며 한 번 더 누르거나 깊게 눌러서 sliding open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windscreen 및 heating washer jet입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 모두 열선이 내장돼서 성에를 제거할 수 있으며 따뜻한 워셔 jet으로 인해 추운 날씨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듀오 가죽 시트입니다. Grained 가죽과 PVC 소재로 구성된 듀오 가죽 시트는 신체가 닿는 전면 부위에 grained 가죽이 적용되며 옆과 뒷면은 PVC 소재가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PVC 소재는 가죽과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품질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Ebony와 Light Oyster 등의 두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일 열은 모두 열네 개의 방향으로 전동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열선 시트입니다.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전동식 recline과 수동식 슬라이딩 이 열 시트입니다. 이 열 시트는 시트 양옆의 아래쪽에 위치한 컨트롤을 통해 전동식으로 등받이 시트를 뒤로 조금 눕힐 수 있으며 수동식으로 슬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식 이 열 시트 폴딩입니다. 테일게이트 쪽의 버튼을 통해 이 열 시트를 전동식으로 접거나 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소재의 핸들에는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존 온도 조절 시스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을 구분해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lick and Go 시스템 베이스 유닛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뒤에 옷걸이, 태블릿 등을 거치할 수 있는 베이스 유닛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눈부심 방지 룸미러입니다. 야간 주행 시 뒤쪽에서 따라오는 차량의 헤드램프가 눈부시지 않도록 눈부심 방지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서라운드 카메라입니다. 쓰리디로 표현되는 서라운드 카메라는 하늘에서 내려보는 것과 같은 삼백육십 도 화면과 함께 모두 여섯 개의 위치를 통해 볼 수 있으며 전면과 후면을 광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On-road와 함께 제공되는 오프로드 화면을 통해 보닛을 관통해서 보는 듯한 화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칠 인치 아날로그 계기판입니다. 가운데 칠 인치 화면을 통해 디지털 방식으로 여러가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랜드로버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고음과 저음 그리고 소리가 집중되는 스팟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비 프로 시스템과 십일 점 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입니다. 랜드로버의 새로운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피비 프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 년 무상 데이터 플랜입니다. 차량에 내장된 이심을 통해 제공되는 인터넷을 일 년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데 있어 인터넷 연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을 블루투스 또는 케이블로 차량과 연결해서 무선과 유선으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리모트입니다. 스마트폰의 리모트 앱을 통해 원격 시동 등의 원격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사시 구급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순정 내비게이션 티맵입니다. 차량에 기본 내장된 내비게이션은 티맵입니다. 계기판과도 연동됩니다. 다음은 무선 충전입니다. 센터 콘솔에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무선 충전이 됩니다. 다음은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입니다. Terrain Response라고도 하며 컴포트 주행 프로그램 이외에도 눈길, 진흙, 모래 등의 오프로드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리막길 주행 제어 장치입니다. 에이치디씨라고도 하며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설정된 속도로 내리막길을 주행해주기 때문에 차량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도강 수심 감지 기능입니다. 현재 차량에서 감지되는 물길의 깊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식 파크 브레이크입니다. toggle 방식의 기어 시프트 아래의 P 버튼을 누르면 전자식 파크 브레이크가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오토 홀드입니다. 차량이 멈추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오토 홀드는 비활성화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패드를 깊게 밟아주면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탑승객 하차 모니터링입니다. 하차 시 다가오는 물체가 있다면 도어의 경고 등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충돌 회피 기능들입니다. 비상 브레이크는 에이이비라고도 하며 차량, 사람, 자전거, 오토바이 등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후방 교통 경고와 후방 교통 제동은 후진 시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사람과 물체를 감지하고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비상차선 유지는 사각지대 어시스트와 함께 작동하며 육십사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사각지대의 차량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사각지대 어시스트입니다. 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차량 양쪽 사각지대의 물체가 감지되면 경고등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입니다. 육십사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았다면 차선 이탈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설정된 속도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해주고 앞 차량을 따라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거나 올려줍니다. 다음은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입니다. 고속주행 시 운전자의 졸음운전이 감지되면 경고등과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D 이오공 에스이와 P 삼백 에스이 모델에 추가된 옵션 사양입니다. D 이오공 에스이 모델은 D 이오공 에스와 동일한 엔진이고 P 삼백 에스이 모델에는 이 점 영 리터 직렬 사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먼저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오일이삼 디자인의 실버 색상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Auto leveling 시스템과 auto high beam assist 기능이 적용되었으며 애니메이션 방향 지시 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열여덟 방향 전동 시트입니다. 일 열은 모두 열여덟 개의 방향으로 전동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운전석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전석 시트의 위치를 모두 세 가지로 각각 다르게 메모리해 둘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 조절식 steering column입니다. 앞과 뒤 그리고 위아래로 전동 조절이 가능하며 운전자가 승하차를 할 때 steering과 시트의 간격을 넓게 해줍니다. 다음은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고음과 저음뿐만 아니라 서브 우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정 가능한 인테리어 mood lighting입니다. 모두 다섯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네 단계로 밝기 설정을 할 수 있는 인테리어 mood lighting은 야간 주행 시 실내의 도어와 센터 콘솔 등을 은은하게 비춰줍니다. 다음은 삼 존 온도 조절 시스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이 열을 각각 다르게 구분해서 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센터 콘솔 cooling 박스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의 센터 콘솔 박스를 냉장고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 삼백 R-Dynamic HSE 모델에 추가된 옵션 사양입니다. D 삼백 R-Dynamic HSE 모델에는 삼백 마력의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과 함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됩니다. 먼저 R-Dynamic 패키지입니다. 앞범퍼와 뒷범퍼에는 모두 R-Dynamic 전용 범퍼가 장착돼서 블랙 색상의 유광 페인트로 처리되었습니다. 프론트 그릴과 레터링도 모두 블랙 색상의 유광 페인트가 적용되었으며 tailgate의 레터링은 아틀라스 색상입니다. R-Dynamic 로고가 새겨진 크롬 tread plate가 적용되었으며 실내 천장 부분의 headlining은 블랙으로 처리됩니다. 브레이크와 엑셀 패드에는 메탈릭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오일이사 디자인의 유광 블랙 색상입니다. 다음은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보다 밝은 야간 주행이 가능하며 adaptive 주행빔 기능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마주오는 차량 운전자의 눈부심을 자동으로 피해서 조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블랙 contrast roof입니다. 블랙 색상의 roof가 기본 적용되어 투톤 같은 느낌으로 외부 익스테리어를 꾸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저 가죽 시트입니다. 한 차원 더 고급 소재인 윈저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일 열은 스무 개의 방향으로 전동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Ebony와 Caraway, 그리고 Light Oyster 등의 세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Light Oyster 시트는 화이트와 블랙의 듀오톤 시트로 구성됩니다. 다음은 앞좌석 통풍 시트 및 삼 열 열선 시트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통풍 시트가 가능하며 삼 열에서도 일, 이 열과 같이 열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ntelligent seat folding입니다. 삼 열 시트를 이 열 시트와 마찬가지로 전동식으로 folding이 가능하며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통해서도 folding이 가능합니다. 헤드레스트만 별도로 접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식 rear differential lock 시스템입니다. 센터뿐만 아니라 rear differential lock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Twin Transfer Box입니다. Twin Transfer Box의 high range와 함께 제공되는 low range를 통해 저속에서 미세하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암석 주행 프로그램과 같은 오프로드에서 유용한 기능입니다. 다음은 Meridian surround sound 시스템입니다. 고출력의 오디오 시스템은 고음과 저음 그리고 서브 우퍼를 설정할 수 있으며 스테레오와 Meridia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식 inner tailgate입니다. 아래로 열리는 inner tailgate를 통해 트렁크 공간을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P 삼백육십 R-Dynamic SE 모델에 추가된 옵션 사양입니다. 이 모델은 D 이오공 에스이와 P 삼백 SE 모델에 추가된 옵션 사양이며 D 삼백 R-Dynamic HSE 모델에 추가된 옵션 사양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P 삼백육십 R-Dynamic SE 모델에는 삼백육십 마력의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과 함께 mild hybrid가 탑재됩니다. 먼저 R-Dynamic 패키지입니다. D 삼백 R-Dynamic HSE 모델과 같은 R-Dynamic 패키지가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오공이오 디자인의 유광 블랙 색상입니다. 다음은 듀오 가죽 시트입니다. Ebony와 Light Oyster 등의 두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Light Oyster 시트는 화이트와 블랙의 듀오톤 시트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각 모델별 소비자 가격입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분과 dashcam 및 하이패스를 모두 적용한 최종 가격 기준으로 D 이오공 S 팔천오백팔십만 원, D 이오공 SE 구천삼백만 원, D 삼백 R-Dynamic HSE 일억 천삼백삼십만 원, P 삼백 SE 구천이백오십만 원, P 삼백육십 R-Dynamic SE 일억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십삼 년식 디스커버리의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차량 상담과 함께 좋은 조건으로 믿을 수 있는 딜러와의 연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서 함께 운영하는 랜드로버 패밀리 클럽 네이버 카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